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가 청량하기로 유명한 일본 밴드가 있습니다. 시원한 노래에 어떤 분은 모든 곡에서 탄산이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미세스 그린애플입니다. 이 밴드는 팝적이고 catchy한 사운드로 한번 들으면 귀에서 떠나지 않는다며 인기를 끌고 있는데 더운 여름이랑 잘 어울리죠. 이 밴드의 시작은 어쩌면 보컬인 오모리의 초등학교 시절부터 시작됩니다. 오모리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처음 밴드를 만들었고 그 무렵에 오리지널 곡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처음엔 단지 튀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했는데 중학교 때부터는 묵묵히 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시절 오모리는 친구였던 와카이와 함께 미세스 그린 애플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밴드를 짜는데요. 현재 기타를 맡고 있는 와카이지만 당시까지만 해도 10년 동안 축구만 해온 축구 소년이었죠. 와카이는 중학교 2학년 여름방학 때까지 축구부였는데 우연히 형의 일렉트릭 기타를 만진 뒤 이거 치면 좀 멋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렇게 기타를 맹 연습하게 됩니다. 중학교 졸업식 라이브에선 오모리와 와카이는 이것보다 더 즐거운 일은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 길로 밴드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10년 동안 하던 축구도 그만두면서요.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때 둘은 제대로 음악으로 먹고 살 수 있는 밴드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새로 밴드를 짜기로 결심합니다. 딱 그 타이밍에 현재 키보드를 맡고 있는 후지사와를 만나게 됐다고 해요. 후지사와의 음악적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중학교 때 취주악부의 드럼 연주에 반해서 취주악부에 들어가면서 음악을 접하게 되었다고 해요. 드럼에 반해서 들어갔는데 막상 당시엔 플루트를 연주했고 그때부터 음악에 빠져 음악과가 있는 고등학교에 진학한 상태였죠. 좀 웃긴 건 당시 오모리와 와카이는 후지사와의 이름도 몰랐고 그가 악기를 연주하는 모습도 본 적이 없었는데 단순히 인품이 좋아 보여서 말을 걸었고 그렇게 셋은 미세스 그린애플이란 밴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 밴드를 통해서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표현해야겠다고 마음먹었는데요. 지금은 탈퇴했지만 처음 미세스 그린애플에는 야마나카, 마스오도 포함된 5인 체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중 베이스인 마스오는 금방 탈퇴했고 이후 타카노 키요카즈가 합류하게 됩니다. 그렇게 도쿄의 여러 라이브 홀에서 라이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운 좋게도 두 번째 라이브부터 이미 많은 레이블 관계자들이 이들을 보러 와줬다고 합니다. 웃긴 건 라이브 공연장에 관객은 별로 없었음에도요. 그래서 당시 미세스는 굉장히 조바심이 많이 들었고 관객을 모으기 위해서 지지 않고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요. 다행인지 그 이후부터 관객들이 많이 생기게 됐고 인디 데뷔 5개월 후이자 밴드 결성 2년 만인 2015년 7월 메이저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미세스 그린애플은 꾸준히 매년 한 장의 오리지널 앨범을 발매했고 착실한 라이브 활동을 하며 성장합니다. 2019년에 열린 첫 전국 아레나 투어에선 8만 명을 동원하는데요.
그렇게 바쁜 와중에도 같은 연도에 4집 앨범 Attitude를 발표합니다. 그 전까지는 보통 13곡 정도를 setlist로 넣었는데 이 앨범엔 17개의 곡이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미세스 그린 애플의 집대성이라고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곡을 넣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곡수가 늘어났는데 제목이 Attitude답게 이들의 마음가짐을 그대로 드러내고 싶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기 위해서 미세스 그린 애플은 약간은 남의 눈치를 보면서 곡을 만들기도 했는데 이 앨범에선 우리들은 이렇다 라는 식으로 그냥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준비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오모리 모토키는 사실 작곡과 음악을 스스로 익혔기 때문에 악보를 못 쓴다고 합니다. 혼자 멜로디를 중심으로 데모를 만들고 멤버들에게 들려주는데 이때 따로 악보가 없기 때문에 멤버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듣는다고 해요. 그 뒤 노래의 이미지를 중심으로 서로 토론을 하면서 이런 걸 표현하고 싶은 거지와 같은 식으로 곡을 완성해 나간다고 하는데요. 항상 스튜디오에서 연주에 대해 논의하기보다는 이 곡은 무엇을 전하려고 하는가라는 대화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계속 활동할 줄 알았지만 이들은 2020년 베스트 앨범 발매와 함께 사무소를 독립한다는 것과 당분간 활동을 중단하는 것을 발표합니다. 그렇게 약 2년간의 휴지기를 가진 이들은 2022년에 활동을 재개한다고 밝혔는데 그 동시에 2021년 12월을 마지막으로 멤버인 야마나카와 타카노가 탈퇴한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팬들은 이들만의 음악 색이 바뀌는 게 아닐까 걱정했지만 2022년 오모리, 와카이, 후지사와 3인 체제로 돌아온 미세스 그린애플은 그 전보다 업그레이드된 색을 보여주면서 다시 브레이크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2기에 대해 변화가 있냐는 인터뷰에 다른 건 모르겠지만 비주얼은 변화했다고 답합니다. 와카이의 경우 계속 검은 머리였지만 생애 첫 금발을 시도했고 활동 휴지 기간 동안 10kg 정도 체중을 증가시키고 근육 트레이닝을 했습니다. 또 외모로 따지면 젠더감이 없어져서 후지사와는 아름다워졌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어색하다는 팬들도 있지만 아무튼 돌아온 미세스는 2022년 5월 댄스홀이란 곡을 발표하며 미세스 사상 최고 속도로 스트리밍 재생수 1억 회를 돌파시킵니다. 이를 인정받아서 그해 일본 레코드 대상의 우수 작품상을 수상했는데요.
いつだって大丈夫この世界はダンスホール君がいるから愛を知ることがまたできる大好きを歌える。
그리고 같은 연도의 전작으로부터 3년 반 만에 10번째 싱글을 선보였는데요. 이 싱글에는 아라시의 니노미야 카즈나리와 기타가와 케이코가 나오는 영화 라게리에서 사랑을 담아의 주제가인 소란지와 영화 원피스의 노래인 나는 최강이 들어있습니다. 나는 최강은 활동 휴지 기간에 이미 제작에 들어갔는데 애초에 이 노래는 일본 가수 아도에게 제공됐지만 이번 싱글에서는 미세스 그린애플의 셀프 커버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さあ怖くはない不安はない私の想いはみんなには重い歌歌えば権利も。
만화 원피스는 미세스 그린애플이 바이블로 여겼던 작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제안을 받았을 때 이들은 이걸 꼭 하고 싶다라고 강하게 어필을 했고 휴지 기간에 오모리 모토키는 멤버들에게 원피스를 다 읽어놔라 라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미세스 그린애플의 노래는 언뜻 보면 상큼한 악곡으로 들려서 팝적인 밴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가사를 보다 보면 생각보다 더 깊은 감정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음과 양, 기쁨과 슬픔 이런 대비를 다루면서 단순하게 희망차기보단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미세스가 말하길 가사를 쓸 때 거짓말을 쓰지 않는다는 점을 항상 명심한다고 합니다. 직접 생각해보지 못한 감정이나 메시지는 쓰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청취자들도 가사를 보면서 들어주면 좋겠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いや苦しめとしている守り続けて繋いで。